자, 안녕하시오. 대선비 평청 푸른벚꽃이요. 자, 오늘은 2024년 11월 27일 수요일 오후 9시요, 21시죠. 자, <clears throat> 오늘 방송은 페이퍼 마리오 1000년의 문을 할 예정이오이다. 안녕하시오. <clears throat> 일단 1000년의 문, 이건 리메이크판이죠. 일단 전작, 그러니까 구작은 제가 해본 적은 없습니다. 구작은 해본 적 없고 이번 리메이크판이 처음 하는 겁니다. 1000년의 문은요. 아, 또 이걸로 며칠이나 할까? <laughs> 후사장에 페이퍼 마리오 하는 날이 오다니. 오래 살고 볼래. 예? 아니, 페이퍼 마리오 시리즈 두 개는 했던 것 같은데 하나인가? 두 개인가? 자, 잠시 확인을 해볼까? 페이퍼 마리오. 예, 페이퍼 마리오, 또 이거 <laughs> 오래 가겠구만 기래. 아이고, 이거 오래 가겠구만 기래. 아이고, 좀 될텐데. <clears throat> 뭐 상관없긴 하오이다. 분량 많은 거야 뭐 항상 늘 그렇듯. 시간은 저한테 이제 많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하고 금요일날은 제가 복귀 날이어서, 아이고 <laughs> 아이고 저건 좀 거시기한데, 아이고 망했다. 어쨌든 금요일날은 복귀 날이기 때문에 제하고, 아닌데 간짝 갔는데 하나, 간짝 하나 갔는데 분명 저 션샤인이라고 어디 그 해변가에 있는 좀 그런 거 하나 간짝 열어서 보내버렸는데 <laughs> 간짝에 넣고 닫고 보내버렸는데 분명 하나. 어쨌든 두 번째로 그러진 않고, 그럼요, 간짝에 있었지요. 아, 쉽지 않네 선샤인. 그 조작감이 참 그렇습니다. 아, 하기 좀 그렇습니다. 예.
하긴 선샤인은 보통 근성으로도 힘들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일단 하나 있긴 한데 두 번째까지는 안 넣을 예정이고요. <clears throat> 페이퍼 마리오 종이접기 킹이 제 최초의 페이퍼 마리오였어요. 방송상에선요. 예. <clears throat> 이것만 나오나? 이게 두 번째 페이퍼네요. 방송상에서. 옛날에 3D로도 한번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것까지 합하면 이번이 세 번째고요. <clears throat> 자, 휴가 첫날에 가서 사온 페이퍼 마리오 뜯어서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뜯네 이거. 기대가 됩니다. 자, 어쨌든 이거 분량이 좀 <laughs> 많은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시옵소서. 어차피 이제 시간이 많소. <laughs> 이제 평소에 하던 대로 넉넉히 하면 되오이다. 이번 달은 오늘이 마지막 방송이고, 금요일 날엔 부대 복귀하고 토일 보내다가 월요일 날 다시 나와서 월요일 날부터 방송 쭉 하다가 수요일 날 11일 그때 방송을 못하고, 그때는 부대 복귀해야 돼서 방송 못하고 그 다음날 나와서 이제 평천 2기 <laughs> 그 다음날 전역해서 2기 꾸리겠소이다 여러분들. 이제 괜찮소. 솔직히 이제 버틸 거 뭐라 할 게 없어요. 솔직히 지금 말출이라서 그냥 편히 주말에 있다가, 요새 눈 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일단은 예보상으로 토요일에 눈 안 온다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주말 보내고 학생 예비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학생 예비군 5년. 학생 예비군 5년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학생 예비군 5년. 한 7, 8년 하죠. 예비군이 원래 7, 8년 하는데 그 중에 5년은 학생 예비군이라는 점. 아, 좋습니다. <clears throat> 대학원까지 가야 돼서.
무수히 많은 포켓몬이 보이죠? 요새 포켓몬 홈 도감 채우고 있어요. <clears throat> 정확히는 게임 도감이죠. 지금 현재 소드실드 채우고 있는데, 아, 소드실드의 문제가 치고마 하나가 문제예요, 여러분들. 아이고, 이거 치고마가 문제네. 걘 알그룹도 없는데 전설의 포켓몬이라. 아이고. 어때, 체크. 이것도 중요하죠. 일단 나중에 하겠어. <clears throat> 아, 치고마가 제일 문제야. 다운로드 할 게 있어? 이건 이해해 주시오. 지금 방금 꺼내갖고 새로 하나. <clears throat> 아, 빨리 끝났구려. <clears throat> 이게 딱 현물이라고 한, 어쨌든 손으로 잡히는 게 난 가장 <laughs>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그게 가장 좋소. 온라인보다는 이렇게 물건으로 있는 형태가 저는 더 선호하기 때문에 항상 칩으로 산다고. 하하하. 자, 그럼 해봅시다. 자, 안녕하세요. 대서미 평청 푸른벚꽃. 오늘은 페이퍼 마리오 1000년의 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난과 역경의 시작이다. <laughs> 아이고, 이번에 몇 화가 나올까요? 종이접기 킹이 60화가 넘었, 57화를 확인했는데 57화보단 더 많을 예정. <clears throat> 60 몇 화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엔딩이 <laughs> 한 60화 넘게 있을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처음부터. 그럼 오늘은 스타 스톤과 마법지도 이야기를 해볼까요? 옛날 옛날 먼 옛날 어떤 곳에 아주 커다란 도시가 있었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게 살고 있었고 도시는 매우 번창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무시무시한 재앙이 도시를 덮쳤습니다. 하늘은 어둠에 뒤덮이고 대지는 흔들렸습니다. 마치 세상의 종말이 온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도시는 하룻밤 사이에 땅속으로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그 후로 길고 긴 세월이 흘러서 모든 것이 전설로만 남게 되었을 무렵, 이거 어디서 봤는데 분명. 흔적도 없어진 그곳에 사람들이 모여 새로운 마을을 만들었습니다. 그 마을의 사람들은 말합니다. 지하에는 과거 도시의 보물이 지금도 그대로 남아있다고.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이것이 항구마을 브랑베타운에 전해 내려오는 보물의 전설입니다. 이 브랑베타운에서 전설의 보물과 마법지도를 둘러싼 모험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아유, 이 이야기 어디서 들어봤는데. <laughs> 실제 전설에도, 아니, 오, 매우 익숙한데. 드디어 키노 영감을 따돌렸어. 예? 공주님? 모처럼 온 여행인데 키노 영감이랑만 다니면 너무 숨막히는걸. 가끔은 혼자서 여유롭게 이곳저곳 돌아보고 싶어. 이러니까 납치를 당하는 게 아닐까. <clears throat> 그나저나 이 말은 분위기가 색다른데. 저기 잠시만요. 뭐 필요한 거 없나요? 이 상자는 어떤가요? 정말 예쁜 상자네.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나요? 사실 이 상자에는 보물의 위치가 기록된 지도가 들어있는데 듣기론 착한 마음씨를 가진 사람만이 열 수 있다고 하더군요. 보세요. 저 같은 사람에겐 끈적도 하지 않죠. 만약 당신이 이 상자를 연다면 안에 있는 지도를 드리죠. 히히히. 자, 얼른 열어보세요. 되게 수상하죠. 뺐을 것 같은데. 예, 전 열죠. 하하. 얼마나 착한데요, 제가. 그럼 열어볼게요. 마리오. 편지 왔어요. <clears throat> 루이지다. 형, 피치공주님의 편지가 도착했어. 읽어볼게. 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마리오. 저는 지금 버섯왕국을 살펴보며 여행 중이에요. 그 여행 중에 놀랍게도 신비로운 보물지도를 얻었죠. 브랑베 타운이란 곳에서 노점 상인이 할머니에게 받은 상자 안에 들어있었어요. 하지만 저 혼자서 보물 찾아내는 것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 마리오도 보물 찾는 것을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마리오도 괜찮죠? 보물 지도는 편지와 함께 넣어놨어요. 그것을 마을로 가져와 주세요. 항구에서 기다릴게. 꼭 와줘야 해요. 피치가. 선택지가 없는데? 그리고 굳이 지도를 보낼 필요가 있나? 그냥 오라고 하고 그때 주면 되지 않아? <laughs> 아니, 뭐 그래요. 그럴 수도 있죠. 우리 공주님 보낼 수도 있죠. <laughs> 정말 형이야. 아니 정말이야 형. 편지랑 같이 낡은 지도가 있어. 이것 봐. 오, 보물 표시가 안 돼 있는데? <laughs> 선택지 줘봤자 다 정해져 있고 너는 대답 마. <laughs> 아, 항상 보는 것 같긴 하다. 아, 언제쯤 주인공이 좀 더 자유로워질까? <laughs> 아, 근데 브랑베 타운 전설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분명. 프롤로그 브랑베 타운에서, 아니 브랑베 타운에 어서오세요. 정말 많이 듣습니다 여러분. 그런 전설이 좀 많아요. 근데 그게 전설이 아니에요. 실제 역사예요. 근데 <laughs> 보면 역사예요 여러분들. 실제로 폼페이도 그렇고, <laughs> 아니 폼페이도 그렇고 트로이도 그렇고 이게 다 전설로 내려오는데 실존하는 역사예요 여러분들. 실제로 100년에서 300년 전까지만 해도 전설 신화 취급했는데 <clears throat> 200, 300년 전에, 가깝겐 100년 전에도 연구를 해서, 고고학적으로 연구를 해서 밝혀냈죠. 역사라는 거. 자, 이렇게 보면 <laughs> 그냥 신화가 어찌 보면 전설을 좀 바꾼 것, 역사를 좀 변형시켰다. 실제 있던 역사를 변형시킨 게 신화나 전설이죠. 레전더리. 고조선 신화도 신화로만 받아들일 게 아니랍니다, 여러분들. 실제 했던 역사를 변형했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그런 의견도 있어요, 여러분들.
좀 늦어져서 그런. 아니. 무슨 소리지? 맨날 그러세요, 어떡해. 3일, 3, 4일 왜 그러세요? 전 절대 안 그래요. 형씨 기다리고 계신다고요? 그렇군요. 뭐 형씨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더 이상 말리지 않을게요. <laughs> 아니, 왜 고무술 짜시죠? 에헤. 와우. <laughs> 바뀌는 모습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 그냥 돌려버리네. 와우. 아유, 괜찮습니다. 그랑파밖에 없는 이런 곳에 찾아온 특이한 녀석이네? 저장은 중요하지. 언제 오버될지. 허허허. 뭐야 당신들! <clears throat> 개개개 모르는 척하지마. 네가 스타스톤에 대해서 캐고 다녔다는 거 이미 알고 있다고. 어디 한번 자세히 들어볼까? 싫어. 당신들하고 이야기할 건 없어. 이 누님에게는 살짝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군. <laughs> 예? 아니, 악당같이 너, 아니, 이걸, 아, 칭찬, 차리려나. 아. 예? 아니죠. 악당, 에이, 전 악당이 아닙니다. 저는 선역입니다, 여러분들. 선비가 악당이라 하긴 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습니까? 전 악당 아닙니다. 헤헤헤. 애들아, 이 누님을 아지트로 데려가. 나이스 아이디어입니다, 엑스다님. 자, 잠깐, 오지마! 누가 너희들 같은 놈을 따라갈 줄 알고? 역시 언제나 이래에 휘말리는 주인공입니다. <laughs> 너 뭐야? 나를 방해할 셈이냐? 으잉! 귀찮구만. 너부터 먼저 크해 소리도 못하게 혼쭐 내주마. 아니, 주인공의 의사는 전혀 반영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laughs> 아니, 마리오 의사 방영 절대 안 돼. 도망갈 수 없다. 배틀이야. 아무튼 저 녀석을 혼쭐 내줘야 해. 내 의사는? 일단 복잡한 생각하지 말고 점프 해머로 팍팍 공격하는 거야.
늘 왼쪽으로 기울였다가 빛이 날 때 놓아라. 해냈어. 라이스! 당신 잘 싸우는구나. 그 기세로 혼쭐 내줘. 으헤헤. 거의 다 됐어요. 힘을 내. 라이스. 좋아요. 저 포인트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이게 100포인트 모을 때마다 레벨업을 할 수 있다고? 아니, 100, 100. 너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래, 제법인걸. 이렇게 된 이상. 지파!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laughs> 그런 포인트는 괜찮. 아, 이건 못 이긴다. 생각보다 힘들지 않은 레벨업. 그렇습니다. 아이고. 어우, 화면이, 쉽지가 않네. 자, 이대로 몰래 도망치자. 그래. 그만! 그 녀석들 어디로 사라졌지? 아이고. 그래! 놓쳐버리다니! 당신 덕분에 겨우 도망쳤네. 고마워. 그리고 이건 답내야. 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나는 군벨라, 군포니아 대학 3학년이야. 잘 부탁해. 그래서 당신 누구야? 당신이 그 유명한 마리오 만나서 기뻐. 당신도 이곳에 온 지 얼마 안 됐어? 어휴, 저 뒤에서 뭐 하는 거지? 저 이전에 답니다.
선샤인에서 비슷한 걸 본 것 같은데. <laughs> 선샤인에 등장하는 캐릭터인데. 이 브랑베 타운은 정말 싫어. 이 녀석들이 여기저기 어슬렁거리고 참. 아, 좀 그래요? 좀 그런데. 아, 쉽지 않았는데. 같이 읽는다. 당신도 선샤인 플레이어. 대체 그게 무슨 뜻이야? 이 지도 대체 어디서 온 거야? 피치공주? 오, 이거 마리오 아니신가? 이거 참, 이런 데서 만나다니 놀랍군요. 허허허허허. 그건 그렇고 마리오님, 이곳에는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피치공주님, 아니, 피치공주님께서 편지와 보물지도를 보내셨다고요? 게다가 이 브랑베 타운에서 만나기로 하셨다고요? 피치공주님은 어디 계시냐고요? 그건 제가 묻고 싶은 말입니다. 저희가 이 마을에 들은 것은 배 연료를 보급하기 위해서였습니다만 잠깐 눈을 뗀 사이에 공주님께서 어디론가 사라지고 말았지 뭡니까? 뭐 저희 공주님은 항상 그러시니 평소처럼 금방 돌아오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엄만 항상 그러니 항상 납치되는 게 아닐까. <laughs> 항상 아직까지도 돌아오지 않으시는군요. 하지만 마리오님이 오셨으니 이제 안심입니다. 분명 금방 찾을 수 있을 테니깐요. 괜찮습니다. 저도 다 알아요. 제 분량이 덧없다는 것 정도는 피치공주님을 <laughs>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이 근처 여관에서 머물고 있겠습니다. 마리오님도 HP가 떨어졌다면 여관에서 전부 회복하는 것이 좋겠지요. 그건 그렇고 이곳은 위험해서 큰일이군요. 이거 참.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요, 납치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절대. 피치공주라니, 버섯 왕국의 피치공주? 대마왕 쿠파에게 납치당할 때마다 당신이 구하러 가는 그 공주 말인가요? 그럼 뭐야, 피치공주가 그 보물지도를 보냈다는 거야? 왜, 다들 아이고, 타지인조차도 납치되는 걸 아는 우리 피치공주님.
보통 지도자들은 <laughs> 업적이 유명할 텐데. 저기 마리오, 우선 날 따라와. 우리 대학 교수님께서 이곳에 전설 보물 연구하고 계시거든. 교수님께 이 지도를 보여드리면 무언가 피치공주에 대해서 실마리를 얻을지 몰라. <clears throat> 동료가 되었다. 설명. 인물이나 물건 근처에 있을 때 굼벨라 머리 위에 이런 아이콘이 표시된다. 그때 X를 누르면 그 인물이나 물건에 대해 설명을 해준다. 설명 중이다. 군바 군드워드야. 맨날 누가 사기를 쳐서 당했네 하면서 투덜댈 때가 많아. TMI 아니야? 이 정도면? 그리고 근처에 인물이나 물건 없을 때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누르면 지금 있는 장소에 대해서 설명해준다. 브랑베 타운 관장이야. 여러 상점이 늘어서 있는 브랑베 타운의 중심까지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지만 그 중에는 수장 적은 사람이나 배상한 사람도 있대. 좋아요. 박치기나 바깥 마리오를 도와준다. 응? 브랑군바 교수님이야? 저장. 거리가 조금 그렇네. 하하하. 어이쿠. 방금 소매치기 당하지 않았어요? 방금 준 거 같은데. <clears throat> 아, 프랭군바 교수님. <clears throat> 날 부르는 건 누군가? 어디 보자. 자네는 분명. 잠깐 말할 필요 없네. 그 얼굴은 기억나니까 말하지 않아도 이름 맞춰보겠네. 어디 보자. 군만두 아니고, 군밤도 아니고, 생각났다. 곰벨라 양이로군. 1년 전에 내 고고학 강의를 들었었지. 네, 3학년인 곰벨라입니다. 물론 기억하고 있었다네. 난 기억력이 좋은 편이거든. 그리고 보면 자네는 참 우수한 학생이었어. 그리고 자네 뒤에 있는 남자를 보면, 예? 누구인가? 마리오예요, 마리오. 유명하잖아요. 이런 이런 미안하네. 연구만 하면서 살다 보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통 알 수가 없군. 근데 자네들은 대체 무슨 일로 이곳에 찾아온 거야? 이거 브랑베 타운에 있다는 전설 보물에 대해서 여쭙고자 왔어요. 브랑군바 교수님이라면 무언가 알고 계실 것 같아서요. 오호라, 물론 알다마다. 내가 브랑베 타운에 온 것도 그걸 연구하기 위해서니까. 기억을 못 비틀어서 하는. <laughs> 아이고, 오늘따라 노인 캐릭터 많으시네요. <laughs> 대박. 하지만 자네는 어째서 전설의 보물에 대해서 알고 싶은 거지? 단순한 동화 속 이야기라 여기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을 텐데. 전설 <laughs> 속에 숨겨진 진실을 찾아내는 것이 고고학자의 사명이라고 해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게